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수페타시스 들고 왔습니다. 자, 요 녀석 어제도 속을 썩였어요. 약보합권에서 마감이 되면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저는 이 종목만 보면은 웃음이 납니다. 왜? 이거 뻔히 올라갈 거 보이거든요. 지금 이 종목이 왜 올라갈 수밖에 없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얘는 지금 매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 시작을 이십오 년 일 분기 이번 삼월 달에 보여줬습니다. 근데 아직 주가가 안 가고 있죠? 이거 지금 세력이 매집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런 게 진짜 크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아, 쟤 또 뭔 소리 하냐, 뭐 주가 맨날 떨어지는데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거 진짜 크게 갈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영상 다시 한번 중요한 부분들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하필 휴일 앞두고 주가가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휴일 동안 걱정할 수 있는데 걱정 마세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테니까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차트도 너무 뻔해요. 지금 누가 봐도 이것 뚫어내면은 급등 자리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매집돼 있죠. 이 매집된 구간 보세요. 어딥니까? 완전 바닥에서, 이 애매하게 중간도 아니에요. 그냥 바닥에서 매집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상승을 시작하는 매집봉이 섰어요. 기준봉, 매집봉이 섰습니다. 이거 이미 한번 신호 온 거예요. 사실 이 매집봉이 떴을 때 여기에 그냥 들어가도 됐어요. 왜냐면 여기 밑으로는 안 빠지거든요, 잘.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신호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위에서 잡아도 괜찮다. 결국에는 여기 뚫어내면서 이거 급등 나옵니다. 일 차 목표가 어디라 했죠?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 원까지는 지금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엔 시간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지금 거의 그냥 독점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기 사업 쪽에서 이 엠엘비 기판, 반도체 기판 쪽에서 지금 거의 독점 기업이나 다름이 없어요. 물량, 주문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얘가. 그러니까 지금 감당이 안 되는 쇼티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쇼티지, 공급 부족. 얘 혼자서는 지금 공급이 감당이 안 돼요. 팔 수 있는 물건은 열 개인데 지금 백 명이 사겠다고 달려드는 겁니다. 그럼 어떡해요? 경매해야죠. 가격 올려야죠. 판매자가 갑의 위치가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고, 그게 이, 지금 작년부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올해 일 분기 실적부터 이 효과가 나타나기 찍-, 시작했습니다. 매출이 찍히고 영업이익이 찍히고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주가는 아직 반응이 없어요. 그럼 뭐다? 기회다. 주가가 반응이 없으면 기회인 거죠. 그리고 이, 어, 제가 이 전문가를 하면서 느낀 건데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은, 올라갈 종목이나 이제 세력들이 모으려는 종목 있잖아요. 리포트가 쏟아집니다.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그래요.
사실 이수페타시스 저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도 찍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엔비디아 막 고객사라고 하면서 엔비디아 관련주로 찍었었던 적이 있어요. 이 년 전에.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수페타시스 리포트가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막 몇 달 동안 해서 막 세 개 이렇게 나왔는데 요즘 이수페타시스 날이면 날마다 무슨 이, 이게 뭐야 리포트가 쏟아져요. 그렇단 얘기는 지금 자기네들도 아는 겁니다. 이거 올라갈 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그래서 엠엘비 공급 부족이 지속되는 가운데 수율 개선, 점진적인 capa 확대, 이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수페타시스 끌고 가시는 분들은 얘네가 공장을 얼마나 더 증설하면서 capa를 늘려나가나 이걸 체크해야 돼요. 왜? 이미 주문은 꽉 찼고 기술은 개발이 다 됐고 수율은 점점 개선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얼마만큼 만들어내냐가 관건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포인트예요. 이런 게 그냥 매출 올라가고 영업이익 올라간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얼마만큼 끌어올릴 수 있냐, 이걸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capa는 이제 생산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그래서 공장을 건설이 시월 달에 완공이 돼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폭발적으로 찍어낼 건데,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니 그러면 이거 오공장 증설되고 시월 가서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 이때 가서 사면은 이미 선반영 다 됩니다. 왜? 오공장 증설되는 걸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쟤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작년부터 이수페타시스 이제 본격적인 상승 나온다고 얘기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 반도체 업황이라는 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다음부터는 관세 정책에 따라서 하루하루 바뀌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때는 좀 관망을 했어요. 근데 올해 일 분기 실적 찍히는 거 보니까 아, 됐다. 우리가 예상한 대로다. 그러고 나서 이제 수급이 들어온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잡아놔야 된다. 그래서 견조한 실적을 이어갈 전망이고요. 그리고 엠엘비 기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팔백 기가 이더넷 스위치라든지 라우터 같은 에이아이 가속기, 데이터 센터 제품들도 이제 하나둘씩 이십오 년부터 판매가 되고요. 거기다가 다중적층 엠엘비, 그냥 엠엘비 기판을 파는 게 아니라 이 판을 여러 겹으로 쌓아서 더 효과가 좋고 더 비싼 제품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진이 올라가는 거죠. 남는 게 많아지는 겁니다. 참 똑똑하게 영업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걸 봤을 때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네, 보세요. 기존 대비 두세 배 판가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양적 질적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잡아놔도 된, 괜찮습니다. 오히려 지금 잡아놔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좀만 시간만 버텨내면은 얘 진짜 폭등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좀 안타깝습니다. 이거 이런 거 못 기다리는 분들. 저는 사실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위험에 뛰어들지 않습니다. 확실한 거 오래 기다려도 되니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투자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제 눈에 쏙 들어왔습니다. 이거 진짜 아, 이런 기업, 이런 기업을 잡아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요. 자, 꾸준히 영상 찍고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 영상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죠. 얘 여기서 타점 잡아 드릴 거라고. 어디서?
우리 정보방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계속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리죠. 얘도 여기 전고점 뚫어내니까 폭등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타점이란 얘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도 잡아드렸거든요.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서 잡으신 분들 욕 엄청 했겠죠. 여기서 떨어지니까. 근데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다 뚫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결국 기다린 사람들은 수익 내는 거예요. 다이렉트로 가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잡아드리고, 어디서? 우리 정보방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정보방 꼭 들어와 계세요. 이렇게 전고점 뚫는 종목들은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보세요. 이분 벌써 두산에너빌리티 뭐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계시고, 이분도 수익 내고 계시고, 이분도 이십삼 퍼센트 다 결국 기다리면 수익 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꼭 우리 정보방 들어와 계시면 돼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팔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정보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링크 받고 들어오시면 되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거 하나 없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 육천칠백 명이나 들어와 계시네. 왜? 타점 잡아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제가 이수페타시스는 볼 때마다 안타까워서 그래요. 두산 놓쳤으면 이수페타시스 잡아야죠. 그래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인원이 지금 많아서 이번 주까지만 받을 거니까 빨리 들어오셔야 돼. 그래서 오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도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장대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고점을 돌파하면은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잡으면 늦어요. 그런데 차트를 보시면 항상 그 전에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는 신호가 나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는 과정에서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이 저점을 깨지 않고 높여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세력이 의도적으로 흔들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딱 나옵니다. 빼꼼 나오죠. 이게 바로 타점입니다. 결국 이런 장대 양봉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정보방에서는 이런 종목 미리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까? 타점이 나오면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상한가가 나오는 장대 양봉을 뽑아냈어요. 여기도 보시면 전고점이 보이죠? 그런데 얘도 바닥을 잡아주면서 저점을 지켜내면서 주가를 꾸준히 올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장대 양봉이 하나 터졌는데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실렸습니다. 자, 이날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을 보시면은 중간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튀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여기가 바로 타점입니다. 이런 거 잡으면은 상한가 그냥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보방에서 정확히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시간이 중요해요. 한 시 삼십사 분 칠천이백삼십 원. 정확히 이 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구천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차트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